요즘 핫한 이슈들로 알아두면 쓸모있는 일반 시사 상식 25문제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는 남극에 1988년에 세운 세종과학기지, 2014년에 세운 장보고과학기지가 있다. 그럼 2002년 북극에 세운 대한민국 과학기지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다산과학기지입니다.
우리 조상들은 24절기를 통해 계절과 날씨 변화를 짐작하고 농사일과 집안일을 챙겼다. 다음 중 곡식에 도움이 되는 비가 내린다는 절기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2번 곡우입니다.
이순신, 이황, 이율곡, 세종대왕, 신사임당. 이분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대한민국 화폐 위인입니다.
특종 뉴스나 기사를 타 매체보다 앞서 독점 입수해서 먼저 보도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스쿠프입니다.
인도차이나 반도, 보르네오 섬, 필리핀 사이에 둘러싸인 바다로 군수물류 요충지이며 천연가스가 매장되어 있어 인접국가들 간의 영유권 분쟁이 끊이지 않는 곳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남중국해입니다.
이 지수가 높아졌다는 것은 생활 형편이 나빠졌다는 것을 말한다. 가계 지출 중 기본 생계비인 식료품 비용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엥겔지수입니다.
훌라춤은 하와이 전통춤으로 화산 폭발을 일으킨다는 이 여신을 달래기 위해 추는 춤이다. 이 여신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펠레입니다.
다음 중 외래어 표기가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일까요? 1번 네트워크, 2번 플랫폼, 3번 매핑, 4번 시그널.
정답은 3번 매핑입니다.
테니스에서 서브를 성공적으로 넣었을 때 상대 선수가 공을 전혀 건드리지 못하고 득점하는 상황을 이르는 말로 야구에서는 주전 투수를 의미한다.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에이스입니다.
야구에서 투수의 기량을 측정하는 지표로 투수의 자책점 합계에 야구 이닝 구를 곱하고 그것을 투구 이닝수로 나눈 숫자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방어율입니다.
오스트리아 출신 지휘자로 1955년 베를린 필하모니 상임 지휘자가 되었고 20세기 최고의 지휘자로 칭송받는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헤르베르트 폰 카라얀입니다.
바다에서 살다 알을 낳기 위해 태어났던 강으로 다시 돌아오는 물고기로 게어라고도 부른다. 이 물고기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연어입니다.
낙타는 사막에서 오래 견디는 동물로 유명하다. 낙타의 혹은 주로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을까요?
정답은 지방입니다.
알프스 등 고산지대에 사는 다년생 풀꽃으로 별 모양의 가는 털이 많으며 관상용으로 많이 쓰이는 이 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에델바이스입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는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하는 9개의 행성 중 하나이다. 지구는 몇 번째 행성일까요?
정답은 세 번째 행성입니다.
TV 음량을 크게 하면 전기요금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1번 요금이 약간 더 나온다. 2번 전혀 상관없다.
정답은 1번 요금이 약간 더 나온다.
잔잔한 해역의 파도로 인하여 조류로 운반되는 모래나 점토가 오랫동안 쌓여 생기는 평탄한 지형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갯벌입니다.
조선 1876년의 운요호 사건이 계기가 되어 조선과 일본 사이에 체결된 불평등 조약으로 당시 조선은 부산 외에 인천, 원산의 두 항구를 개항하게 되었다. 이 조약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강화도 조약입니다.
이집트 사막에는 피라미드라는 거대한 삼각형 모양의 돌 건축물이 있다. 고대 이집트인들은 피라미드를 무엇으로 사용하기 위해 만들었을까요?
정답은 무덤입니다.
전설적인 펀드 매니저인 피터 린치가 처음 사용하였으며 10배 이상 수익률로 주식 투자에서 대박 종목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텐배거입니다.
임금이나 장군 등 전쟁을 지휘하는 책임자가 있는 곳을 뜻하며 이것이 무너지면 패배한다는 의미이다. 오늘날 매우 중요한 근거지를 비유하는 말로 쓰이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아성입니다.
고대 로마 시대 때 사냥의 신호로 처음 시작되었다. 오늘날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로 또는 스포츠 경기 때 사기를 높이기 위해 연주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팡파르입니다.
역사의 아버지라 불리우는 그리스 역사학자 헤로도토스는 이집트는 이강의 선물이라고 했고, 실제로 이집트는 매년 여름에 이강이 범람하여 비옥한 흙을 날라다 준 덕분에 농업이 발달할 수 있었다. 이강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나일강입니다.
고려 태조 왕건은 호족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호족의 자제들을 인질로 도성에 데려다가 행정고문 역할을 하게 하였다. 통일신라 상수리 제도에서 따온 이 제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기인제도입니다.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을 현대적으로 각색한 뮤지컬이다. 뉴욕시를 배경으로 두 불량 청소년 집단의 세력 다툼에 말려든 토니와 마리아의 비극적 사랑을 묘사한 뮤지컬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